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특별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다니던 회사 사정이 갑자기 어려워져 부도 위기라며 자의 반타의 반으로 퇴사를 하고 시간이 남아 받았던 소개팅에선 백수라는 이유로 가차없이 퇴짜를 당하고 갑작스레 돈 나갈 때는 많아지고 딱히 마음에 드는 일자리도 없고 돈도 궁해서 노가다를 다녔습니다. 지인의 소개로 인력사무소를 통해서 나갔죠. 그러다 인력사무소 관리소장의 추천으로 알게 된 곳은 월 오백만 원의 강원도 산중턱 농장에서 먹고 자고 하면서 소들을 관리하는 일이었어요. 집을 떠나간다는 게 좀 망설여졌지만 나의 마음도 살고 백수 노총각 되는 일이 하나도 없었으니 착잡한 심경이었던 그때 속세를 떠나 다 잊고 마음의 안정을 되찾고자 농장 일을 시작하게 되었지요. 전무가 뭔지 모르는 생초자였습니다. 막상 가보니 산중턱이 아니라 깊은 산중 꼭대기더군요. 밤이 되니 주변에 불빛 한 점 없었죠. 거기 공기가 들어온다는 게 신기할 정도였으니까 대신 시골의 공기는 정말 맑았어요. 주인분 내외가 농장 입구까지 나와 계셨다니 뭐 이렇게까지 나와 계세요. 죄송스럽게 이런 산골 농장에 젊은 사람이 일하러 와준다는데 당연히 마중을 나와야지. 허허 주인 아저씨 분이 시골 분이라 그런지 아주 인자하시고 좋은 분이었어요. 좋은 사람들과 숲의 향기를 느끼며 자연인으로 돌아간 기분이랄까. 그곳에서 일하시는 분은 저 포함 세 명이었습니다. 일단 주인 아저씨, 아줌마 두 분이 계셨고 저보다 석 달 먼저 와 일하고 있던 외국인 노동자 남성 한 분이 계셨는데 저처럼 농장 안에서 거주하며 주로 막사 청소 및 사료 주기와 안팎으로 자비를 맡아 한다더군요. 나머지 한 분은 오십 대 초중반의 정숙이라는 아주머니였는데 주인 아주머니와 육촌 친척이었고 주로 집안의 허드렛일과 저희들의 식사를 책임져 주셨어요. 다음날 새벽부터 주인 아저씨 뒤를 졸졸 따라다니며 이 일을 배우는데 정오쯤 다 되어 막사 주변을 정리하고 있던 중에 갑자기 비가 오더라고요. 젠장, 유월 말이라 날씨가 더웠습니다. 비 오니까 안으로 들어오라고 해서 들어갔는데 갑자기 시간을 묻는 겁니다. 지금 몇 시냐고. 잠시만요. 지금 열두 시 오십 분 조금 지났어요 하니 밥 먹으러 가자고 해서 하던 일 멈추고 나갔습니다. 주인 아저씨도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이 일을 했던 모양입니다. 그리고 나서 허기가 져서인지 완전 폭풍흡입하고 나서 사장님이 첫날이고 비도 많이 오니 오후엔 푹 쉬라고 내일부터 빡세게 일하자고 하더라고요.
나로선 딱히 뭐 할 게 없어서 아까 하던 곳으로 가서 잠시 벽에 기대어 있었는데 몇 분 지났나 누가 터벅터벅 하는 소리에 돌아보니 정숙 씨더군요. 경태, 돌싱이야 아니면 총각이야? 네, 저 총각인데요. 하니 놀라면서 올해 나이가 몇인데 장가를 못 갔어? 올해 마흔두 살이요. 난 당연히 돌싱인 줄 알았다니까. 난 속으로 와, 저 아줌마 사람 가지고 장난하나 싶었다. 그리고선 자기랑 나이 차가 많이 나지 않으니 아줌마라 부르지 말고 정숙 씨라고 불러달라고 해서 네라고 대답하니 나보다 여덟 살 많다고 하더라고요. 이후부터 꼬박꼬박 정숙 씨라고 불렀습니다. 그리고 저녁엔 식구가 하나 늘었다며 농장 식구들이 다 모여 조촐한 술자리도 가졌어요. 앞으로 잘해보자며 몇 잔을 받아 마셨더니 어느새 술이 확 올랐다. 요즘 들어 몸이 약해졌는지 술도 많이 약해진 걸 느꼈다. 술자리를 끝마치고 숙소로 가는 골목으로 접어들었는데 방광이 터질 것 같아 주변을 둘러보니 아무도 없다. 모퉁이만 돌아서면 숙소가 보이지만 아무래도 참을 수 없을 것 같아 그 자리에 서서 그냥 볼일을 보았다. 으이구 시원하다. 툭툭 털고 바지를 여미는데 조금 떨어져 있던 곳에 있는 창고에서 문이 스르르 열리며 누군가 급히 나온다. 아니, 이 시간에 누구지? 혹시 도둑인가? 도대체 누구지? 방금 노상방뇨에 괜히 창피해진다. 아마 못 봤을 거야. 근데 누구지? 달빛에 살짝 비친 모습이 정숙 씨다. 그런데 정숙 씨가 여긴 어쩐 일로 발걸음을 재촉해 그녀 쪽으로 다가갔다. 발자국 소리에 그녀도 놀란 듯 뒤돌아보다 나와 마주하게 되었다. 어머나, 경태 씨가 웬일로? 구린 냄새가 났다. 도둑이 제 발 저린다고 날 보더니 사뭇 놀라는 눈치다. 여기서 뭐 하세요? 아, 그게 창고에 못 찾아볼 게 있어서. 경태 씨는 여태 숙소 안 가고 뭐 했어? 우물쭈물 말을 하는데 몹시 당황하는 모습이다. 나는 내가 볼일 보는 걸 들켰을까 봐 걱정을 했는데 오히려 여자가 더 당황하는 게 어딘지 수상했다. 혹시 누군가랑 같이 있었나? 농장의 남자라곤 나 말고는 주인 아저씨와 태국에서 온 마리오뿐인데 도대체 누굴까? 전혀 다른 짓을 할 여자라곤 보이지 않아 그런 쪽은 한 번도 생각해보지 않았었다.
여자란 다 똑같군. 아무튼 확인은 안 했지만 나는 그렇게 단정 짓고 숙소로 돌아갔다. 하루는 사장님이 정숙 씨랑 읍내로 나가 필요한 생필품 좀 사오라 하더군요. 어찌어찌하다 점심 식사 마치고 읍내로 출발해 저녁 여섯 시쯤 볼일이 끝나 농장으로 돌아오는 길이었는데 농장 도착하면 저녁 식사 시간을 맞추지 못할 것 같다며 정숙 씨가 저녁을 먹고 들어가자고 하는 겁니다. 그러자고 했지요. 분명 결혼은 한 것 같았는데 애가 몇 살이냐고 물어보니 딸 하나와 아들 하나가 있다는 것입니다. 뭔가 이상했습니다. 다 큰 애가 둘씩이나 있는데 이런 곳에 홀로 지낸다는 것이 말이죠. 알고 보니 십 년 전 이혼을 했는데 전 남편이 직장 동료와 바람이 났고 이혼하는 과정에서 제법 큰 돈을 재산분할로 받았는데 사기를 당해 다 날려먹고 신용불량이 되어 이 년 전부터 친척 언니네 엉여 살게 되었다는 겁니다. 사실은 날 놀래켜주려고 조심해서 뒤따라오다가 갑자기 내가 볼일을 보니 민망해서 창고로 들어갔다가 그 안에서 잠시 있었는데 너무 컴컴하고 무서워서 급히 나왔다는 겁니다. 이후 저희 관계는 급속도로 친해졌고 결혼식은 올리지 않았지만 혼인신고를 마치고 농장에서 신혼방을 꾸며 살고 있지요. 그녀는 나이도 많고 신불이긴 하지만 순수한 사람이에요. 결혼하니까 좋은 점은 안정감이 생기고 매일 대화하면서 웃을 사람이 생겨서 좋아요. 부부관계도 만족스럽고 기분이 나빴다가도 하루 지나고 나면 다 풀리네요. 그리고 요즘엔 이런 나이 차이 많이 나는 연상녀 연하남 커플이 많아지고 있어서 이상하게 보는 사람도 없는 것 같아요. 근데 나이 차이 밝히면 놀라긴 해요. 그래도 연상녀와의 결혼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물론 모든 연상녀나 커플이 저희 같지는 않겠죠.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